와, 씨, 제일 먼저 왔는데 총이 없어, 씨. 아, 총 있어요?
나 사이가.
일단 하나 잡았거든. 얘 친구 어딨지? 너 2층이냐? 오케이. 다 잡은 거겠지? 3층에 아마 더 있을 거거든.
너 맞냐? 여기 카고팔 있다. 카고팔 쓸려면 써라.
아, 나 그거야. 스크스인데?
나 스크스인데.
카고 쓸까?
스크스 쓰자 그냥.
아, 카고 쓸래?
나 카고 연습 좀 하게 카고 줄래 그러면? 스크스는 아까 썼으니까.
아니, 씨. 이 양반 이랬다 저랬다 하네. 파밍 아세요, 아저씨?
해야지.
3층 다 털었으니까 2층 가지. 뭐야? 있어? 2층에 있어?
어, 2층에 잡았어.
기절 아니야? 어, 여기 아무도 없는데?
차 타고 갔다니까.
갔어?
밀렸어 애들. 아, 바로 앞에 있다. 스커트 쓰는 애들. 아, 이거 그냥 왼쪽으로 우리 꺾어야 돼. 꺾는 게 낫지 않을까?
왼쪽으로 들어와야지. 아, 나 여기 아직 있는 줄 알았지.
바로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스커트 쓰는 애들. 보이지?
아, 뭐임. 하나, 둘, 셋. 뭐야, 잡았네. 나머지 어딨지? 아, 저 집에 있네. 킬. 가자. 잡았다, 잡았다.
더 있어.
아, 닦았어, 닦았어, 닦았어. 집에 있는 거 닦았어.